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0학년도 경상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상대는 2021학년도에 좀 바뀐 부분이 있는데요. 뭐가 있냐면 수능 최저 기준이 좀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졌냐면 일단 여기는 해양대, 인문대가 수능 최저 기준이 없었는데 이게 축산생명과학과, 물리학과, 식품영양학과가 이제 최저가 폐지가 됩니다. 원래는 이 자연대였으면은 3합 13이었었는데 이게 폐지된 게 이제 물리, 식품영양, 축산 이렇게 되겠네요. 얘네들은 입시 결과가 올라가겠죠. 최저가 폐지되었으니까. 이쪽 보면은 이제 경영이랑 경영대학이랑, 그러니까 요즘 본부대, 경영대는 12에서 13으로 완화가 되네요. 원래는 본부대, 경영대는 최저가 12였는데 이제 한 단계 완화가 돼서 13이 됐다. 그러면 이제 본부대에 있는 학과랑 경영대에 있는 학과도 입시 결과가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인 거고, 이쪽 사회대학은 최저가 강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저가 13에서 12로 일단 강화가 됐다. 그러면 사회대학들은 입시 결과가 내려가겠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는 또 사범계열에서는 이쪽 화학이랑 생물교육이 3합 10이었는데 이번에는 화학이랑 생물은 9로 최저가 강화가 되었다. 화학이랑 생물교육은 올해 입시 결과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다 입니다. 그리고 이걸 보면은 학생부는 그러니까 작년이랑 올해랑 최저가 변하지 않는 그 학과들은 전체적으로 이제 떨어질 거예요. 왜냐면은 원래 인문사회계열은 국영수 사회교과의 전과목 이렇게를 반영했다가 이번에는 국영수사 과학교과의 전과목, 이과는 국영수 과학교과의 전과목에서 국영수사 과의 이제 전과목 이렇게 반영하니까 인문계열이랑 자연계열이 작년이랑 최저가 동일하다라고 하면은 입시 결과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예체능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엔 다 반영했다가 이제 이번엔 수학을 이제 반영하지 않죠. 그러면 예체능 계열은 작년보다 입시 결과가 올라가겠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경상대에서 인문 계열 입시 결과를 볼 때 사범 계열 얘네들은 그러니까 평균은 2점대 초반이었고 팔것은 이제 2점대, 그러니까 중 2.3, 2.27 이렇게 나왔네요.
밑에는 누가 있냐? 수산경영학과가 이제 평균 4.8에 4.96, 불어불문이 4.29에 4.57, 한문이 4.37에 4.45. 네, 이렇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상승할 놈들은 뭐냐? 그러니까 경영대학이었죠. 아까 그 경영대학이 최저가 12에서 13으로 이제 완화되었으니까 올라가겠다. 나머지는 최저는 같은데 여기서 일단은 요런 거. 기본적으로는 작년이랑 최저는 같지만 학생부가 증가했다. 그 문과 인문사회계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국수영사 교과 전과목이었지만 국수영사 과학교과까지 들어가니까 최저가 그 작년이랑 같은 거는 입시 결과 올해는 떨어지겠다. 그럼 얘네들은 더 떨어질. 이 사회과학대학은 최저도 13에서 12로 올라가고 과학교과까지 포함되었으니까 이쪽은 조금 더 떨어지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학과가 되겠죠. 이과 같은 경우에는 이과에서는 일단은 입시 결과를 보면은 이제 의예과, 수의학과가 이제 쭉 위에 있고, 그 다음에가 이제 뭐 기계항공, 정보융합공학부, 화공, 간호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밑에는 이제 그 해양대 얘네들이 좀 나오는 것 같고, 여기는 이제 5점대 이제 중반까지도 나왔네요. 5점대 초반 중반까지. 근데 얘네들도 기본적으로는 하락할 애들이 많다. 왜냐면 얘네들은 이제 사회교과도 포함이 되니까, 원래는 국수영, 과외, 전과목에서 국수영, 사과의 전과목이 되니까 그만큼 떨어질 수도 있겠다. 근데 좀 더 떨어질 애들은 얘네들이다. 생물교육이랑 화학교육은 작년에는 3합 10이었지만 올해는 3합 9로 이제 조금 더 최저가 강화된 거 플러스 사회교과가 들어간다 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상승할 애들은 누구냐? 여기 식품영양학과 같은 경우는 작년 식품영양이랑 물리는 작년에 최저가 13에서 올해가 최저가 폐지가 되죠. 그리고 축산생명과학과도 작년에는 최저가 13에서 올해 최저가 폐지되고, 기계융합공학과는 작년에 12에서 13으로 최저가 완화가 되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입시 결과가 올라갈 가능성, 그러니까 얘네들도 당연히 그 얘도 이과인데 그 사회교과가 이제 들어가잖아요. 뭐 들어가니까 얘네들도 학생부 반영은 더 돼서 학생부는 떨어질 요소, 최저가 폐지되고 이제 완화된 거는 상승의 요소, 두 개가 이제 만약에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 했을 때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여튼 경상대는 최저가 바뀌었어요. 최저가 뭐 전체적으로 바뀐 건 아니고 바뀐 학과가 일부가 있다. 최저가 강화된 그 학과도 있고, 강화된 쪽은 이쪽. 강화, 최저에서 일단 강화가 된 애들은 요 애들. 심리, 행정, 사회복지, 정치외교, 사회학, 생물교육, 경제, 화학교육은 최저가 이제 강화가 됐다. 최저가 강화되면은 입시 결과는 하락하겠다. 그리고 여기가 상승. 얘네들은 최저가 이제 완화되는 애들이죠. 경영, 경영보, 식영, 회계, 기계융합, 국제통상, 물리, 축산생명은 최저가 완화되었거나 이제 폐지가 되어서 입시 결과는 올라가겠다. 그래서 이런 거를 쓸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체육교육은 왜 그러냐? 얘네들은 아까 학생부 반영해서 수학이 이제 미반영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이제 그만큼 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좀 조심하자. 그리고 얘네들에서 전체적으로는 다 하락하겠지만 여기서 요 애들은 조금 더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그 상향, 내가 요 학과의 입시 결과보다 좀 낮아도 여기서는 조금 과감하게 하시면 되고, 올해 상승할 수 있는 학과에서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2020학년도 경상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